울진군 여성 청소년 생리용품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조례의 제정 이유는 청소년 복지지원법에 따라 여성 청소년에게 필요한 생리용품의 보편적 지원에 대한 사항을 규정하고 사회 인식 개선을 위한 교육적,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여 여성 청소년들의 건강한 성장 지원과 복지 향상에 기여하고자 제정한 조례안입니다. 다음은 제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1조에서 2조는 목적 및 정의를 규정하였고, 안 제3조에서 4조는 지원 대상, 방법, 계획 수립을, 안 제5조에서 6조는 교육 및 홍보, 중복 지원 금지에 관한 사항을, 안 제7조는 여성 청소년 생리용품 지원 사업의 활성화를 위한 협력체계 구축에 관한 사항을, 마지막으로 안 제8조는 지원의 중단 및 지원금 환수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기부해드린 조례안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여성 청소년의 건강 정진과 복지 향상에 기여하고자 하는 울진군 여성 청소년 생리용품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출한 조례안을 원안대로 심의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